평소에 뜨문뜨문 가사랑 멜로디를 조금 적어놓은 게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제 주변에 많은 좋은 분들이 용기를 주셔서 이제 곡을 적극적으로 끝까지 마무리시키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총 두 가지 곡을 작곡을 했는데요. 가장 심혈을 많이 기울인 곡은 삶의 간증이라는 곡이에요. 근데 그 곡은 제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저를 정말 많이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그런 저의 연약한 마음조차도 너무나도 뭐 사랑하시고 또 은혜를 부어주셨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저의 순수한 간증들이 담겨있는 가사 그리고 찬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예수의 이름은이라는 찬양은 들려주고 싶은 대상이 좀 확실했어요. 첫 번째는 믿지 않는 가족을 비롯한 주의 많은 사람들. 그래서 첫 번째 가사가 주 예수의 이름을 들어보았나 이건데, 어, 예수의 이름 들어봤어? 나한테 예수님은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약간 자랑하는 곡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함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이제 교회를 떠난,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떠난 어, 많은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 그래서 가사가 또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보았나, 어, 예수님 맞아 이런 분이셨잖아, 이렇게 다시 좀 상기시킬 수 있도록 가사를 담았습니다. 이 곡이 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좀 위로가 되고 공감이 되는 찬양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찬양이 우연히 알고리즘을 통해서라도 들었을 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찬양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 찬양에 어, 하나님이 없으면 그건 사단이 주는 음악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가사를 먼저 어, 집중해서 쓰시고 거기에 멜로디를 붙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예청 여러분들 좋은 결과물 만들어내실 수 있도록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청 여러분 화이팅!